안녕하세요. 스토리텔러들의 책수다 이성숙,
홍정임.
임신희입니다.
낮에는 햇살이 따갑기도 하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쌀쌀하니 늦가을이 느껴지지요. 오늘 아침에는 손끝까지 조금 시린 것 같더라고요. 오늘 소개하는 책 가재가 노래하는 곳을 읽은 후 자연 친화적인 책이 더 읽고 싶어서 리처드 파워스의 오버스토리를 사서 읽기도 하고 또 너의 여행이 너무 가고 싶어 데이비드 르베이의 49 몽블랑 둘레길을 걷다도 읽고 했는데요. 혼자라도 카페에 앉아 책 읽기에 좋은, 여행하기에는 더 좋은 계절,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저는 여행도 다녀왔고요. 옆에 성수님이랑 같이 네, 태국 여행 갔다 와서 되게 좋았고요.
우와.
또 이사도 하고 그래서 되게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그 큰 일 두 가지를 다 하셨네요.
네. 네.
조금 미안하더라고요.
전
집 정리도 안 됐는데 여행 데려가서.
데리고 가가지고.
예. 그래서 매일 밤에 캔맥 사줬어요. <laughs>
<laughs> 어쩐지 두 분 얼굴이 피었다 했어요.
아, 그래요?
네.
네네.
네. 신이 언니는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아주 가까운 곳으로 당일치기로 많이 다녀왔어요.
아.
네.
은행나무 숲도 가고 또 서울 성곽길도 돌고 남한산성도 가고 예, 나름 계속 충실한 가을을 잘 놀고 지내고 있습니다.
오. 오, 좋았어요. 네.
아, 요즘 보니까 코레일이나 뭐 이런 데서도 보니까 기차 여행도 이렇게 다양하게 하고 있더라고요.
네네.
네.
단풍놀이 뭐 계절별로 그런 것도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2019년에 나온 신간소설은 어떤 게 있나 해서 제가 네이버를 검색하다가 발견한 책이 가재가 노래하는 곳인데요. 책 소개를 신이 언니가 해볼까요?
델리아 오언스는 프롤로그에서 습지는 늪이 아니다. 습지는 빛의 공간이다. 라고 썼습니다. 습지에 살면서 여주인공 카야가 겪는 어린 시절의 외로움, 뼈에 스미는 고독, 애인을 향한 갈망, 채워주지 않는 청춘의 격정과 배신당한 자의 복수심 등을 그린 소설입니다.
네, 델리아 오언스 그렇게 낯익은 작가는 아니죠.
네.
자, 어떤 작가인지 정임 씨가 좀 소개시켜 주세요.
네. 델리아 오언스는 미국 조지아대에서 동물학을 전공했고 캘리포니아대에서 동물 행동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았고요. 아프리카에서 7년 동안 야생 동물을 관찰하고 그 연구 성과를 정리해서 엮은 그 논픽션 3편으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고 유수의 학술지에도 글을 실었습니다. 현재는 아이다호에 살고 있으며 가재가 노래하는 곳이 그의 첫 소설인데요. 잔잔한 파장을 그린 데서 그칠 줄 알았던 가재가 노래하는 곳은 출간 후 미국 서점가를 휩쓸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야기의 물길을 잡았다 싶을 때 또 휘몰아치는 반전과 예상치 못한 길목에서 감싸는 여운은 책장을 처음 폈을 때와 다른 더 멀고 깊은 자리로 독자를 데리고 갑니다.
네, 낯익지 않은 작가의 작품을 제가 뭐 소개시켜드렸었는데 어떻게 책은 재밌게 읽으셨나요?
네.
저는 정말 재밌게 읽었어요. 최근에 읽었던 여러 소설들 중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의 장르가 많이 요즘 자꾸 그런 추세로 가더라고요.
네.
장르가 많이 혼합되는.
네.
네네네네.
그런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 환경 쪽을, 그 생태 환경 쪽을 그걸 막 운동으로 다루지 않고, 예, 이 이야기 속에서 녹여내는 솜씨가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네. 최근에 읽은 책 중에서 가장 재밌었어요. 저게 기억에 남는 소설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장편 소설이 보통 보면 앞 전개 부분부터 해서 다소 지루하고 밋밋한 부분을 반드시 거쳐야 되거든요. 근데 이 소설은 오히려 앞부분이 굉장히 재밌고 막 흥미진진하면서 소설을 덮는 순간까지도 반전이 많아서 되게 재밌게 읽었어요.
그죠.
감사드립니다.
예, 저도 소개는 시켜드렸지만 또
네. 네.
네.
다들 취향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쵸.
정말 재밌게 읽었었고, 아, 이 작가가 쓴 다른 소설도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검색해봤는데 아직 하나밖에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네.
조만간 뭐 또 더 좋은 소설이 나왔으면 싶고 즐겁게 또 뭐 감동적이게 읽었다고 하니 저도 마음이 뿌듯.
예, 저는 뭐 출판사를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책을 처음에 그 작가를 섭외한 출판사는 얼마나 행복할까.
맞아. 아,
왜냐하면 이렇게 뛰어난 이름난 작가가 아닌 작가랑 계약을 해서
예.
그쵸.
크게 기대 안 했을 텐데 이렇게 지금 오디오북까지 합쳐서 250만 부가 넘었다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네. 네.
그 전
어마어마한
그죠.
세계의 판권이나 뭐 이런 것까지 합치면.
진짜. 네.
그래서 야, 정말 이런 저에게 여러분들도 재미있는 책을 좀 써주십시오.
<laughs>
아, 예.
네.
네, 네.
신현우에게도 꼭 좋은 작가가 나타나길 바랍니다.
아, 여기 두 분이 계시는데 기대줍니다.
어, 예, 책 읽다 보면 뭐 순수 소설인가 싶다가도 또 뭐 생태 관련 소설인가 싶고 또 법정
네.
네.
미스테리인가 싶기도 하고 막 다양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참 이렇게 흥미롭게 읽었었는데 보통 앞부분하고 뒷부분이 조금 느낌이 다르잖아요.
네.
앞부분하고 뒷부분 중에서 어떤 부분이 더 저기 와닿던가요?
네.
저 아까 잠깐 얘기할 때 서로 공감했던 건데 저희가 여자라서 그러는지 이 카야가 어렸을 때 그 겪는 그 어려움이나 그 속에서 그 외로움 속에서 커가는 그 아픔과 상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더 와닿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그래서 5 살이었나요?
네.
9 살이었나요?
네, 예, 5, 6살.
예. 5 살부터
예.
아, 예.
혼자 살았잖아요. '이게 가능할까?' 싶으면서 '어떻게 살지?' 막 계속 그 궁금증으로 열심히 봤던 게 앞부분부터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예, 그게 습지라서 또 가능했다는,
네. 네.
네.
뭐든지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라는 습지라서 가능했다는 느낌도 들고요.
네.
저는 앞부분이 참 좋아서 이제 앞부분은 왜 어릴 때 얘기니까 아들한테도 권유를 했거든요.
네.
네.
아들은 읽더니 이게 걔는 이제 사건 전개 위주로가 마음에 와닿았는지 앞부분은 지겨운데 이러더라고요.
그렇죠. 아직 어린아이들이네. <laughs>
그래? 그러면 엄마 이거 너 저기 다음 책 우리 대화할 건데 엄마는 앞부분이 참 재밌었는데 했더니 또 생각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저는 그 앞부분에서 왜 그 어린 시절에 그 풋풋한 사랑 전개 과정이 참 좋았었고 또 구성에서 보면 처음에 왜 살인 사건 현장부터 시작해서 저기로 살인사건 현장이 1969년 그때로 시작해서 1952년 카야의 어린 시절부터 순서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은 1969년을 거쳐서 1970년대 어떤 법정
네. 69 네.
다툼까지.
다툼까지 이렇게 이야기가 진행되는데 그 앞부분에서 그 풋풋한 어떤 그런 섬세한 이렇게 작가가 설명하는 어떤 사람의 마음, 뭐 깃털, 그냥 깃털이 아니고 어떠한 깃털, 어떠한 뭐 모래 뭐 이렇게 하는데 참 와닿았었고 약간 소나기를 읽었을 때 그 왜 가슴 설레는 어떤 그런 가슴 뛰게 하는 그런 부분이 참
느낌.
네. 근데 어린 시절의 아픔, 고통 이거는 약간 자기 앞의 생에
좋았었어요.
네.
그 기억이 났어요, 그 책이.
그래요?
네네. 그 느낌은 비슷했고 또 이게 습지라서 또 특별한 공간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에게 주는 또 튼 감동이 또 달랐던 것 같아요.
이 책을 읽다가 길을 가는데 비둘기가 깃털을 탁 떨어뜨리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때 같으면 발로 툭 치고 갔을 텐데 한 번
너무
지웠어요?
더 아니, 줍지는 않았어요.
<laughs>
자세히 쳐다보고 갔어요.
아, 그래요?
네.
지워서 누군가한테 꽂아주고 싶은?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렇긴 한데 그 깃털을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그 깃털을 비둘기 깃털을 한 번이라도 자세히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자세히 보고 그걸 누구한테 줘야겠다라는 그 감성까지는 안 생기더라고요.
네. 네. 거의
아, 네. 저기 다른 책들과 비교했을 때 뭐 색다른 점이 있었다면 그게 뭐 내용면이든 아니면 구성면이든 어떻든가요?
네. 구성도 되게 이게 달랐잖아요. 달랐게 좋았고 이게 스릴러 추리 소설인가 싶으면은 또 이게 성장 소설 같기도 하고 또 이게 어떻게 보면은 또 생태 소설 같기도 하고 이런 점들이 특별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눈물이 났는데 제일 먼저 눈물 났던 게 그 조디 오빠를 만났을 때 서로 이렇게 푸는 회한을 푸는 부분 있잖아요.
아. 예.
거기서부터 첫 눈물이 났었는데 되게 그 부분이 마음이 찡했었던 거.
어.
그래서 이 책이 감동을 줄 수 있는 게 너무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그 부분 되게 좋았고
네.
음.
뒷부분도 감동적인 부분이 여러 개 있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부분들이 이렇게 사람의 심금을 울릴 수 있는 네, 그런 부분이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저자가 쓴 말에 이 책은 기본적으로 외로움에 관한
네.
네.
책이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근데 그 클 때는 저희도 사실 클 때 외롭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잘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무리 주변에서 잘 해준다 그래도 커나가는 인간은 정말 혼자잖아요, 기본적으로.
네.
그러니까 외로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렇게 다 책을 돌아보면 이 책 안에서도 카야가 혼자인 것 같지만 결국은 점핑이 있었고,
예.
네.
그리고 그 점핑의 아내인 델리아가 있었고, 그런 주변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내.
결국 그 남자 첫사랑인 남자친구
데이트?
테이트.
예.
네.
테이트가 있었고, 그래서 결국은 정말 인간은 혼자서는 살 수 없다. 우리가 인식을 하지 못하지만 결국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살 수 있다, 살고 있구나라는 거를 많이 느꼈어요.
네.
그래서 혹 내가 굉장히 외롭다고 생각될 때, 나를 지탱해줬던 사람들을 좀 떠올려 보면 정말 그렇게 절망하진 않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네. 예. 아. 아.
그런데 그런 것 같아요. 내가 혼자여서 내가 너무 외로워, 외로워 하면서 자꾸 본인 안으로 잦아들면 그게 너무 혼자인 거고요. 그 혼자를 이렇게 뚫고 나와서 이렇게 살펴보면 그리고 내가 도움을 청하면 나 옆에 누군가가 있다는 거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본인이 더 깊이 가서 혼자임을 더 느끼느냐 아니면 자기가 그걸 뚫고 나와서 어느 순간 아, 옆에 나를 도와줄 누군가가 얼마든지 있구나라고 알게 되는 건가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본인은 어떤 스타일이에요?
저도 생각해보면 카야처럼 외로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카야만큼은 아니겠죠.
음. 음.
사람들이 없었던 건 아닌가. 근데 카야처럼 외로웠었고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그 힘듦이 있어서 지금의 현재를 고마워할 수 있는 거?
음.
그게 가장 큰 그 기쁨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네.
저는 엄청난 큰 고민은 혼자 안으로 파고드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어느 정도의 해결책이 나왔을 때 사람들한테 나 이래 이래 가지고 참 힘들었는데 지금은 뭐 이런 것 같아 라고 설명하는 그런 스타일.
그러니까 저도 지나고 나면 얘기해요.
예.
그러니까
예.
네.
그 어려울 당시는 그냥 오롯이 다 겪는 스타일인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래서 또 하나 배우는 거는, 어떤 사람에게 뭐 "너 힘들지, 힘들지."
네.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점핑같이 "언제든지 필요할 때 와."
음.
그라고 그리고 실제로 항상 그 자리에 있어줘서
예.
맞아요. 예.
카야가 필요할 때마다 올 수가 있잖아요.
예.
저
예.
네.
사람은 항상 저기 있고 그리고 테이트도 항상 그 주변에 있어서
네.
네.
카야가 숨을 때 그냥 숨게 내버려 주는 그런 게
예.
테이트의 어떤 그 모습이 되게 어른스러웠던 것 같아요.
예예예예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어렸지만 네.
어렸지만 배려해 주고 모른 척 해 주기.
네, 모른 척 해주는
왜
예.
거.
카야도 그렇고 테이트도 그렇고 둘 다가 뭐 통통배를 타고 그 주변에 있다는 거는 서로가 느낌으로 아는데 이렇게 나서지는 않잖아요.
그쵸.
네.
그 묘사를 제 스스로 왜 제가 그 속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니까 가슴이 너무 뛰더라고요. 그리고 아 제발 빨리 만나야 되는데 말 좀 해야 되는데 <laughs> 말 언제 붙이는가 싶고 막
<laughs>
아, 맞아요.
그렇더라고요.
네.
사건의 전개가 1969년 뭐 프롤로그 이래서 이렇게 영화의 한 장면처럼 딱 먼저 제시를 하고 그다음에 1952년에서 다시 1969년 사건 현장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점점
음.
네.
점점 좁혀지잖아요.
네.
그래서 짜증이 나더라고요. 어떻게 말하면 조바심이죠.
아.
아, 그치, 그치.
아.
그냥 이야기를 빨리 알고 싶은데 저 뒤에 갔다가 앞에 왔다가 근데 그런 것도 이 작가의 한 작가 구성의 능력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어, 어. 네, 그쵸. 네.
그 구성이 오히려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예.
긴장감을 더 줬던 것
예.
네.
같아요.
아 진짜 막 그래. 아 보안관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왜 자꾸 나오냐고. <laughs> 그러니까
<laughs> 재미도 없는 보안관. <laughs>
재판 과정의 결과가 보면 카야를 이제 뭐 다행히도 무죄를 선고하잖아요.
네. 네.
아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카야가 이름은 흑인 같지만 실제 흑인 아니고 백인이잖아요. 자, 카야가 흑인이었다면 과연 무죄 선고가 났을까?
네, 맞아요. 근데 이 시대 분위기랑 어떤 편견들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유죄 받았을 것 같아요.
그죠?
음,
저도
예.
음,
그렇더라고요.
절대로 사람들이
예.
음, 음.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을 것 같고 유죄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작가는 이제 무죄를 이렇게 글 속에 무죄라고 썼지만 어떻게 보면은 의도한 바는 읽는 독자가 흑인이라면 당연히 유죄였을 걸 백인이라서 이렇게 무죄로 하는구나를 한 번 더 독자가 생각하게끔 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나 싶고, 그리고 보면 또 점핑이 거기서 보면은 뭐 어떻게 보면 배운 거 크게 없는 흑인이지만 아주 마음 넓은 아저씨, 그리고 언제 가서 기대도 받아줄 수 있는 아저씨 그렇게 그려놨잖아요.
생각하게. 네. 음, 음,
그래서 습지에 사시는 생태학자라서 왜 뭐 어떻게 보면 뭐 동물의 크기 아니면 인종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그냥 생명체로서
음.
네.
바라보는 어떤 그 시각이 그대로 나타난 것 같더라고요. 책을 읽다 보면 여러 번 반전이 나오죠.
네.
반전에 반전, 반전. 근데 어떤 부분이 가장 예상치 못한 반전 아니면 제일 반전다운 반전이었다고 느끼시나요?
저는 그 이야기를 결국 이렇게 반전을 가져갈 거라는 거는 이제 예상이 됐기 때문에 그랬는데 딱 한 장면에서 조금 그 약간 새로웠다라고 생각되는 건 그 테이트의 아버지가
네.
음.
죽었다라고 했을 때, 갑자기 이 사람을 죽이네?
저도, 예.
그래서 왜 이 사람을 죽이지?
음.
이런 생각이 약간 들었던 때가 있어요. 네네.
예. 저도 그 반전 부분에서 그러면 결국은 테이트가 죽인 거야 이랬거든요.
그렇게 느끼게끔 만들죠.
예, 예.
예, 예.
그런 것까지 독자를 다 의식하고 만들었는 거잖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대단하시더라고요.
그런 거죠. 그 장면을.
예, 대단하시고 또 저는 이 앞에 구성 부분에서 연도를 오가면서 굉장히 좁혀가는데 카야가 죽는 그 장면을 또 훌쩍 넘어서서 나이의 후반부가 나오잖아요.
예. 네.
그 부분도 조금 이렇게 하면서 또 반전이 나타나죠. 그 부분에서도 좀 제 반전이
그쵸.
네.
네.
느껴졌어요.
저는 그 체이스 범인 죽인 범인이 카야일 거라고 초반에 생각했다가 아니다 그래서 전 테이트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아, 카야가 끝까지 잘 숨겼구나. 근데 잘 숨긴 게 좀 소름 끼치기도 하면서 무섭기도 하면서 아, 그 부분은 좀 뭐라 그러죠?
예.
다 좋았다가 끝에 그 부분은 내가 조금 이제 도의적으로 받아들이기는 조금
예.
네, 그쵸. 예.
그랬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예.
저는 점핑 나오면 점핑이 죽인 거야? <laughs> 테이트 나오면 아, 테이트가 죽였구나.
어.
아니야 카야가 죽였구나.
아, 저는 심지어 테이트의 아버지가 죽였나?
막 계속. <laughs>
막 <laughs>
아, 테이트의
예.
그런
아버지.
그러니까
생각까지.
아,
예.
대단한 반전의 반전이었고 그것도 근데 참 즐겁게 그죠?
네. 네.
예, 읽었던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습지, 여주인공 카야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들이 의미하는 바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습지가 어떻게 보면 카야고 카야가 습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초반에
네.
그 죽은 예, 그 체이스가 이렇게 죽어 있잖아요.
예, 체이스?
그런데 체이스가 왜 사실 어떻게 보면 그냥 일반적인 그냥 좀 노는 놈, 그렇다고 아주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네.
우리가 보면 더 나쁜 악한들은 더 많잖아요.
주변에 나쁜 사람도 더 많죠. 예.
그런데 그래서 쟤가 왜 죽는 걸로 나오는 걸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떤 악과 선과 이런 일반적인 거기에 맞지 않는데, 근데 생각을 해보면 그 나중에 이제 읽다 보면 이 친구는 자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존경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었구나. 존중하는 마음이 없었구나. 그러니까 카야, 아까 성숙 씨가 얘기하신 것처럼 카야 이꼬르 자연, 그리고 이 생태인데 이 꼭 그 대한 체이스가 대하는 카야를 대하는 것이 자연을 어떻게 대하는가. 그러니까 그 일반적인 우리가 대하는 대한 자연이랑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냥 이용하고 거기서 내가 즐길 것만
네.
취하고.
취할 뿐이지 어떻게 존중하는지는 잘 몰랐던 것 같아요.
네.
네, 뭐 작가 입장에서 보면 습지도 보호 내지는 보존해야 될 대상인 거고 주인공 역시 보존 내지는 보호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테이트나 점핑이나 이런 등장인물들을 통해서 보호를 하잖아요.
음.
그런데 보면 체이스에 대해서는 인간 망나니라고 표현해놨어요.
맞아요.
결국은 보면 왜 자연에 대해서 지금 폐해를 가하는 우리 모두가 어떻게 보면은 체이스와 같은 인간 망나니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쵸. 예, 하는 거죠.
예, 그러면
네, 저는 습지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세상이 아닐까. 그럼 카야는 각자 개인이 꿈꾸는 어떤 그런 꿈?
음.
그런 뭐 어떤 그런 희망의 존재가 아닐까.
음, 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아주 축축하고 어둡고 뭐 너무 대안이 없고 빛이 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거기서는 생물들이 살아가니까.
음.
네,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보면 작가가 왜 늪이랑 습지가 다르다고, 늪은 어둠이라면 습지는 축축하지만 빛이라고, 모든 생명들이 훨씬 더 빠르게 무르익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습지에 대해서 뭐 굉장히 긍정적인 시각, 그리고 어떻게 보면 주제는 우리 살아가면서 습지 보호하자는 그런 의미인 것도 같아요.
저는 빛이라는. 음.
지금 계속 환경이 파괴돼가고 있으니까. 책을 이렇게 쭉 읽으시면서 저는 이러한 것들이 뭐 궁금하고 또 느끼신 점이 어떠신가 싶어서 여쭤봤는데 뭐 두 분께서 혹시 뭐 질문할 바가 있던가요?
네. 제일 궁금했던 거는 카야 아빠는 왜 안 돌아올까? 아니면 왜 소식을 전하지 않았을까가 제일 궁금했고요. 두 번째는 체이스가 여자에 대한 어떤 그런 사랑, 진정한 사랑이 없었던 사람인데 그 목걸이는 왜 끝까지 하고 다녔을까? 그 부분이 좀 궁금했었어요. 그러니까 뭐 카야가 뭐 가져가긴 했지만 어쨌든 왜 그랬을까?
음.
그런 생각을 해봤었어요.
음. 저는 보석을 봤을 때 누구든지 그 브랜드를 안 가르쳐 주더라도 진짜 보석과 아닌 왜 우리 짜가 아니면 뭐죠
네.
이미테이션.
이미테이션 이런 거는 구별할 수 있는 눈이 있다고 봐요.
네.
이 체이스도 근데 왜 실제로 보석을 늘 하고 다니지는 않잖아요.
네,
아니면 그냥 모조품을 쉽게 하고 다니지. 체이스도 생활상에서는 일반 그냥 보통 도예지 아가씨들이 뭐 편하고 좋지만 체이스의 카야의 그 독특한 뭐 생명력 아니면은 뭔가 좀 새로운 어떤 그런 면은 알았던 것 같아요. 알았던데 그러면은 카야랑 같이 살아갈 수 있느냐? 그거는 아니었던 것 같고. 그래서 그렇지만 그 목걸이를 끝까지 간직하고 있었던 거는 카야의 존재 자체에 대해서는 본인한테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네. 저는 그 나중에 보면 이제 엄마와 가족들이 왜 돌아오지 않았는가에 대해서 엄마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네. 네.
근데 사실 그 부분은 없어도 될 것 같았어요.
아, 그쵸. 상상에 맡겨도.
예, 예, 예.
네.
왜냐하면 결국 돌아오지 않은 건 결과적으로 똑같기 때문에 어떤 어려운 상태였는지 모르겠지만 결국 그 자녀들이 그렇게 있어도 좀 한국적인 정서적으로는 그 전혀 뭐 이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정서는 아니죠. 네, 네. 이해 안 되죠. 예, 맞아요. 그 부분은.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던 엄마인데, 예.
네.
그냥 원래 좀 잘 자녀들에 대해서 관심 없는 사람도 있거든요.
맞아요.
사람이라서.
네.
근데 그렇게 그 회상하는 그 장면 중에 보면 엄마는 그렇게 자녀들과 그렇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었던 사람인데 한 번도 그 가족을 자기 몸이 약하면 친정 부모를 통해서라도 소식을 알아볼 수 있었을 거 아니에요.
찾아오기라도 했을 것 같아요.
예, 적어도 누군가를 보내서 도대체 어떻게 살고 있는지라도 보고 카야가 혼자 산다는 걸 알았으면 데려가기라도 했을 것 같은데 좀 그 부분을 굳이 설명할 필요는 없었다.
데려가지 못했으면. 네. 네. 음.
이게 어떻게 설명하더라도 별로 이해는 안 가는.
그쵸.
<laughs> 네네네.
그렇죠. 맞아요.
예, 가재가 노래하는 곳, 제목에 의미하는 바가 뭔지는 또 새롭게 읽게 되시는 독자들의 몫인 것 같고요. 오늘 또 이렇게 책 한 권을 가지고 우리가 세 명이 다 함께 즐거운 시간 속에서 또 연구해보고 대화해 본 것 같습니다. 71살의 여성 생태학자인 델리아 오원스는 조선일보와의 최근 인터뷰에서 제 소설은 외로움에 대한 이야기이며 인생의 어두운 시기를 헤쳐나가도록 기운을 찾는 이야기입니다. 카야의 이야기는 우리가 진정 누구인가를 알려주고 우리가 꿋꿋이 살아갈 수 있다는 점을 깨우쳐줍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늪은 살기 어려울 수 있는 어두운 곳이고 우리 대부분은 한 번 이상은 그런 늪을 맞닥뜨리게 된다고. 우리는 그처럼 삶이 던져놓은 시련을 통과하고자 미리 준비하고 강해져야만 한다는 작가의 말처럼 이 가을 모두가 힘들더라도 강한 습지의 카야가 되어볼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